예약 판매 영주 사과 추석 선물 세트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예약 판매 영주 사과 추석 선물 세트 4kg, 5kg 판매합니다. 홍로사과는 여름사과로서 올해 첫 출하되는 상품입니다. 전국 최대의 주산지 경북에서 재배한 아삭아삭 꿀맛 사과입니다. 홍로사과는 고혈압 예방, 폐기능 강화, 노화 방지, 변비 예방에 탁월, 피부 건강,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추석 선물 준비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판매 가격 홍로사과 4kg 14에서 16입 54,000원 무료 배송. 판매 가격 홍로사과 5kg 17에서 19입 54,000원 무료 배송. 홍로사과 5kg 14에서 16입 74,000원 무료 배송. 홍로사과 5kg 11에서 13입 89,000원 무료 배송. 예약 판매 영주사과 추석 선물 세트 4kg, 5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